이 복된 시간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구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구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구약성경 칠백사십 면에 있습니다. 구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팔 절 우리 한 절씩 하나님의 말씀 교독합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 넘기사 그들이 곤고를 당하게 하심에 그들이 환난을 당하여 주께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에게 구원자들을 주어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거늘 그들이 평강을 얻은 후에 다시 주 앞에서 악을 행함으로 주께서 그들을 원수들의 손에 버려두사 원수들에게 지배를 당하게 하시다가 그들이 돌이켜 주께 부르짖음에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여러 번 주의 긍휼로 건져내시고 다시 주의 율법을 복종하게 하시려고 그들에게 경계하셨으나 그들이 교만하여 사람이 준행하면 그 가운데에서 삶을 얻는 주의 계명을 듣지 아니하며 주의 규례를 범하여 고집하는 어깨를 내밀며 목을 굳게 하여 듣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 그들을 여러 해 동안 참으시고 또 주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주의 영으로 그들을 경계하시되 그들이 듣지 아니함으로 열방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고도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아주 멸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도 아니하셨사오니 주는 은혜로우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광대하시고 능하시고 두려우시며 언약과 인자하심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시여 우리와 우리 왕들과 방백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조상들과 주의 모든 백성이 앗수르 왕들의 때로부터 오늘까지 당한 모든 환난을 이제 작게 여기지 마옵소서. 그러나 우리가 당한 모든 일에 주는 공의로우시니 우리는 악을 행하였사오나 주께서는 진실하게 행하셨음이니이다. 우리 왕들과 방백들과 제사장들과 조상들이 주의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며 주의 명령과 주께서 그들에게 경계하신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그들이 그 나라와 주께서 그들에게 베푸신 큰 복과 자기 앞에 주신 넓고 기름진 땅을 누리면서도 주를 섬기지 아니하며 악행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가 오늘날 종이 되었는데 곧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사 그것의 열매를 먹고 그것의 아름다운 소산을 누리게 하신 땅에서 우리가 종이 되었나이다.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주께서 우리 위에 세우신 이방 왕들이 이 땅에 많은 소산을 얻고 그들이 우리의 몸과 가축을 임의로 관할하오니 우리의 곤란이 심하오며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이제 견고한 언약을 세워 기록하고 우리의 방백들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다 인봉하나이다 하였느니라. 아멘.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우리가 어제까지 이천이십오 년을 시작하면서 특새를 통하여서 또 집회의 시간들을 통하여서 귀한 말씀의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였습니다. 말씀을 들으면서 또 새로운 도전과 결단을 통하는, 어, 결단을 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역시 굉장히 우리들과 비슷한 그러한 상황입니다. 성벽을 오십이 일 만에 재건하였고 그 재건한 성벽 아래에서 백성들이 수문 앞 광장으로 모이기 시작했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새 역사의 새로운 도전장으로 그들의 모든 이방에서 속했던 그전 이전의 삶들을 다시 리셋하고 율법 안에서 말씀 안에서 저들의 삶을 세워나가는 그러한 시간들을 지금 계속해서 갖고 있는 그러한 본문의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구 장의 말씀 첫 부분의 말씀을 보시면은 학사 에스라를 통하여서 율법의 말씀을 들었던 이스라엘 자손들은 다시 한번 한자리에 모여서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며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신들의 죄가 크다는 것을 율법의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되고 이제 하나님께 경배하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이때 예수아를 비롯한 레위 사람들은 이스라엘 공동체 모두를 대표해서 하나님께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구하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조상들이 하나님을 거역했던, 또 자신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였던 그 모든 죄악이 하나님 앞에 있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그 죄에 대한 고백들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들, 이십칠 절부터 있었던 이 말씀들을 쭉 보시면은 어, 그 말씀의 핵심들이 이러한 것입니다. 조상 때부터 지금까지 자신들은 하나님 앞에 반복적으로 계속해서 죄악을 저질렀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여러 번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또는 구원자, 구원자들을 보내어서 그 말씀으로 경고하시고 경계하셨지만 그들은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였고 계속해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어긋나서 바른 길을 가지 못하고 어긋난 길로 하나님과 대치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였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대적들을 보내시고 또 원수들을 보내시고 열방들을 통하여서 수많은 고난과 곤고와 원수들의 지배를 받는 노예의 생활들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시간들을 하나님께서 친히 허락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때그때 그들의 어려움 속에서 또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부르짖기 시작하였고 기도하기 시작하였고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주의 놀라운 긍휼하심으로 그들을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가 쭉 보다 보면은 이십칠 절에서도 중간에 말씀을 보시면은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크신 긍휼로, 이십팔 절에서도 마지막 부분을 보시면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여러 번 주의 긍휼로, 삼십 절에서도 초반절에 주께서 그들을 여러 해 동안 참으시고, 삼십일 절에서도 주의 크신 긍휼로, 계속해서 하나님의 주의 크신 긍휼이 그러한 어려운 시간들을 인내하면서 하나님이 참으심으로 그들을 허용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원의 리셋이라고 하는 그 시간 속에서 우리 강사 목사님께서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시냐, 속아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주의 큰, 크신 긍휼하심으로 이 모든 시간들을 참으시고 또 속아주시면서 기다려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이십구 절 중반절의 말씀을 보시면은 그들이 교만하여 사람이 준행하면 그 가운데서 삶을 얻는 주의 계명을 듣지 아니하며 주의 규례를 범하여 고집하는 어깨를 내밀며 목을 굳게 하여 듣지 아니하였나이다. 마치 농사일을 하기 싫어하는 소에게 농부가 멍에를 매려고 할 때 소가 어깨를 내밀면서 거부하는 것과 같이, 이처럼 이스라엘이 멍에 매기를 거부하는 소와 같이 교만하여 목이 굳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하셨는지 다음 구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주께서 그들을 여러 해 동안 참으시고 또 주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주의 영으로 그들을 경계하시되, 삼십일 절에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아주 멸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도 아니하셨사오니, 하나님께서 그들을 참으셨습니다. 그들이 불순종할 때도 다시 순종하기를 바라시면서 하나님은 오래오래 참으셨습니다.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그들을 경고하고 훈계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순종하지 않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열방의 손에 넘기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을 아주 멸하지 아니하시고 버리지 아니하셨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 하나님의 그 성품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주는 은혜로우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하나님께서는 은혜가 풍성하시고 긍휼이 많으신, 사랑이 많으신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참 좋으신 하나님 앞에 레위인들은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삼십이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우리 하나님이여 광대하시고 능하시고 두려우시며 언약과 인자하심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시여. 레위인들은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구하며 간청할 때 하나님의 다른 하나님을 다른 이의 하나님, 누군가 어떠한 사람들의 하나님, 내 조상들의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며 절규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은 비록 죄인이고 허물투성이지만 그럼에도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더 나아가 그들은 하나님을 광대하시고 능하시고 두려우신 분으로 고백합니다. 이 고백은 하나님은 온 세계의 창조주가 되시고 또한 온 세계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분이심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언약과 인자하심을 지키시는 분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이 특별한 관계성을 드러내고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긍휼을 구할 수 있는 근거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그 언약의 백성이 바로 저와 하나님과의 관계로 이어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놀라운 사실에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반복되는 죄로 인하여서 넘어지고 실수하고 그 허물로 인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또 참으시고 또 긍휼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계속해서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을 보십시오. 레위인들은 과거 자신의 조상들이 하나님 앞에 지은 죄에 대해 고백하며 그 주체를 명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구체적으로 우리 왕들, 방백들, 제사장들, 조상들을 특정하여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가장 높은 위치에 있는 왕으로부터 시작해서 일반 조상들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했다라는 사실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와 달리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이스라엘을 향해서 성실히, 성실을 베푸셨고 약속하신 모든 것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큰 복을 주셨고 넓고 기름진 땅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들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셨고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신 것이죠. 속아주시는 하나님, 긍휼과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되신 것입니다.
그렇지만 삼십오 절에서 그들이 어떻게 행동합니까? 우리가 오늘날 종이 되었는데, 삼십오 절에 마지막 절에 넓고 기름진 땅을 누리면서도 주를 섬기지 아니하며 악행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므로. 악행을 그치지 아니하였다. 악행을 그치지 아니하였다. 여기서 그친다라고 하는 것, 히브리어 슈브라고 하는 것은 돌이키다, 방향을 바꾸다라는 뜻인데 그 악행을 돌이키지 아니하였다, 바꾸지 아니하였다. 그릇된 길로 계속해서 행하면서 회개하지 아니하고 악행을 중단하지 아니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마음의 중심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하였기 때문에 삼십팔 절에 이제는, 이제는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어떻게 하겠다고 말씀합니까? 우리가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이제는 견고한 언약을 세워 기록하고 우리의 방백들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다 인봉하나이다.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내가 살기를 원합니다. 이제 그 말씀대로 따라가길 원합니다. 이제 주신 말씀 앞에 내 삶을 리셋하기를 소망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지난 새은혜 집회 말씀을 통해 복음으로 리셋된 인생으로 주님 앞에 서기를 결단하였습니다. 실상 인간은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그 인내하심, 그 사랑의 징계가 없다면 죄의 길에서 스스로 돌이킬 수 없는 능력조차 없는 불쌍한 존재들입니다. 하지만 소망 없어 보이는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그의 백성들을 성실과 인내로 속아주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해서 우리의 마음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세우고 그 말씀을 지키고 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으로 말미암아 다시 리셋된 우리의 인생을 살아갈 때 주님의 뜻을 행하며 살아갈 수 있을 것이고, 혹 그릇 행할지라도 신속히 회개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러할 때 주님은 우리에게 총명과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신비 또한 경험하게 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지금까지 주셨던 특새와 새은혜 집회에 주셨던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다시 말씀을 우리의 가정의, 가정의 중심에 세우시고 인봉하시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시어서 리셋된 인생으로 하나님 앞에 헌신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사 끝까지 사랑하시고 우리의 허물 앞에서도 또한 속아주시며 참아주시며 놀라운 긍휼로 우리를 다시 세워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앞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아시오니 다시 주의 말씀 앞에 서게 되었을 때 그 말씀이 나의 삶을 인도하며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의 삶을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그 말씀 앞에 리셋된 삶으로 우리의 인생의 삶의 목적과 방향이 바꾸어지게 하여 주시고 주께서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천이십오 년 우리에게 허락하신 새해에는 하나님, 우리가 주의 뜻대로 순종함으로 살아감을 통하여서 하나님, 이제는 세상에, 세상에 속아서 세상에 주는 가치 앞에 무릎 꿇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오직 하나님만이 줄 수, 줄 수 있는 풍성한 은혜 앞에, 그 복음 앞에 헌신하며 그 기쁨으로 충만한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